오늘은 이별 이후의 마음에 관한 조용한 말씀을 나누려 합니다. 먼저 떠난 사람을 떠올리며 밤을 지새우는 이들이 있습니다. 그대는 왜 남겨진 마음이 이토록 무겁게 가라앉는지 생각해 본 적 있으십니까? 오늘 그 의미를 함께 헤아려 보겠습니다. 고요히 귀 기울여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작은 인연을 맺어 주십시오. 어느 가을 저녁이었습니다. 한 여인이 작은 방 창가에 앉아 있었습니다. 창밖으로는 낙엽이 천천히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손에는 오래된 사진 한 장이 들려 있었습니다. 사진 속 남편은 환하게 웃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웃음은 이제 이 세상에 없었습니다. 여인은 사진을 가슴에 안고 조용히 눈을 감았습니다. 마음 한편이 텅 비어 있는 듯 했습니다. 무언가를 잃어버린 것 같은 공허함이 밀려왔습니다. 그대도 이런 경험이 있습니까? 먼저 떠난 사람을 떠올리며 가슴이 먹먹해지는 순간을 아십니까? 여인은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그 사람은 지금 어디에 있을까? 이 남겨진 마음은 어디로 가야 하는가? 밤이 깊어질수록 그리움은 더욱 짙어졌습니다. 여인은 지난 날을 떠올렸습니다. 아침마다 함께 마시던 차 한 잔, 저녁이면 나누던 짧은 대화. 별것 아닌 일상이었지만 그것이 전부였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그 모든 것이 사라졌습니다. 병원에서 보낸 마지막 며칠, 손을 꼭 잡고 있던 그 순간, 그리고 차갑게 식어가던 손의 감촉. 여인은 그때를 떠올릴 때마다 숨이 막혔습니다. 왜 그렇게 빨리 떠나야 했을까? 조금만 더 함께할 수는 없었을까? 후회와 그리움이 뒤섞였습니다. 밤마다 여인은 혼잣말을 했습니다. 당신은 지금 편안하십니까? 나를 기억하고 계십니까? 이 질문에는 답이 없었습니다. 그저 고요함만이 방안을 채울 뿐이었습니다. 여인은 사진을 내려놓고 창밖을 다시 바라보았습니다. 낙엽은 여전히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하나씩 하나씩 조용히 땅으로 내려앉았습니다. 그 모습이 마치 삶과 죽음을 이야기하는 듯 했습니다. 모든 것은 떠나가는 것, 머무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것. 그러나 여인은 아직 그 의미를 온전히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그녀는 여전히 남편이 문을 열고 들어올 것 같은 착각에 빠지곤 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옆에 있을 것 같은 기대, 저녁이 되면 돌아올 것 같은 환상. 이 모든 것이 여인을 더욱 고통스럽게 만들었습니다. 그대는 어떠십니까? 떠난 사람을 기다리며 하루하루를 보낸 적이 있습니까? 돌아오지 않을 사람을 그리워하며 밤을 지새운 적이 있습니까? 이것이 바로 이별의 무게였습니다. 머리로는 알지만 가슴으로는 받아들이지 못하는 것. 그 간극이 우리를 아프게 합니다. 여인은 천천히 일어나 작은 찻상 앞에 앉았습니다. 차를 끓이며 그녀는 생각했습니다. 이 아픔은 언제쯤 가라앉을까? 이 그리움은 언제쯤 잦아들까? 그러나 답은 쉽게 오지 않았습니다. 밤은 깊어갔고 여인의 마음도 함께 가라앉았습니다. 여인은 매일 같은 시간에 남편의 사진 앞에 앉았습니다. 그것이 그녀의 유일한 위안이었습니다. 사진을 보며 그녀는 말을 걸었습니다. 오늘은 날씨가 좋았어요. 당신이 좋아하던 꽃이 피었어요. 아무도 대답하지 않았지만 그녀는 계속 말을 이었습니다. 이것이 그녀가 남편과 연결되는 유일한 방법이었습니다. 그러나 밤이 되면 고독이 밀려왔습니다. 텅 빈 방, 텅 빈 침대, 혼자 먹는 저녁 식사, 혼자 보는 텔레비전, 모든 것이 반쪽이었습니다. 여인은 이 고독을 견디기 힘들었습니다. 그대는 이런 마음을 아십니까? 함께했던 사람이 사라진 후의 공허함을 아십니까? 그것은 단순한 외로움이 아니었습니다. 존재 자체가 사라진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여인은 가끔 길을 걷다가 뒤를 돌아보곤 했습니다. 혹시 남편이 뒤에서 따라오는 것은 아닐까? 혹시 이 모든 것이 꿈은 아닐까? 그러나 현실은 냉정했습니다. 뒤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저 바람만이 스쳐 지나갈 뿐이었습니다. 여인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왜 이렇게 아픈가? 왜 이 그리움은 줄어들지 않는가? 시간이 약이라고들 했지만 여인에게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그리움은 더욱 선명해졌습니다. 남편의 목소리, 남편의 손길, 남편의 웃음, 모든 것이 또렷이 기억났습니다. 어느 날 여인은 남편이 남긴 옷들을 정리하기로 했습니다. 옷장을 열자 남편의 향기가 났습니다. 그 순간 여인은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가슴이 무너져 내리는 듯 했습니다. 이 옷들을 버리면 남편도 완전히 사라지는 것 같았습니다.
여인은 옷을 가슴에 안고 울었습니다. 그대도 이런 순간이 있었습니까? 떠난 사람의 흔적을 마주하며 무너진 적이 있습니까? 그것은 단순한 슬픔이 아니었습니다. 존재의 소멸을 직면하는 고통이었습니다. 여인은 옷을 다시 옷장에 넣었습니다. 아직은 버릴 수 없었습니다. 아직은 보낼 수 없었습니다. 밤마다 여인은 잠들기 전에 남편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오늘도 당신이 보고 싶었어요. 오늘도 당신이 그리웠어요. 어둠 속에서 여인의 목소리만이 울려 퍼졌습니다. 대답은 없었지만 여인은 계속 말했습니다. 이것이 그녀가 남편을 붙잡는 방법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집착이 여인을 더욱 고통스럽게 만들었습니다. 놓아주지 못하는 마음, 받아들이지 못하는 현실. 이 두 가지가 여인을 짓눌렀습니다. 어느 날 새벽 여인은 문득 깨달았습니다. 내가 붙잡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 이미 떠난 사람을 왜 이토록 붙잡고 있는가? 이 질문이 여인의 마음을 흔들었습니다. 그대는 무엇을 붙잡고 계십니까? 이미 지나간 것을 왜 놓지 못하고 계십니까? 여인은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동이 트고 있었습니다. 어둠이 물러가고 빛이 들어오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여인은 무언가를 느꼈습니다. 이 아픔에는 의미가 있을 것이라는 것. 이 그리움에는 배워야 할 것이 있다는 것. 하지만 그것이 무엇인지는 아직 알 수 없었습니다. 여인은 천천히 숨을 들이쉬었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지켜보았습니다. 자신의 고통을, 자신의 그리움을. 이것이 바로 관찰의 시작이었습니다. 며칠 후 여인은 작은 암자를 찾았습니다. 더 이상 혼자서는 이 고통을 견딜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암자의 스님은 여인의 이야기를 고요히 들어주었습니다. 여인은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스님, 저는 너무 힘듭니다. 남편을 보낼 수가 없습니다. 이 그리움을 어찌해야 합니까? 스님은 잠시 침묵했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그대가 붙잡고 있는 것은 남편이 아니라 그대 자신의 집착입니다. 여인은 그 말을 듣고 놀랐습니다. 스님은 계속 말했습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만남에는 이별이 있고 모든 만남은 인연으로 이루어진다고. 그러나 그 인연은 영원히 머무르지 않는다고. 여인은 그 말을 곱씹었습니다. 스님은 덧붙였습니다. 그분은 가르쳐 주셨습니다. 집착은 고통의 뿌리이며 놓아줌은 자유의 시작이라고. 그대가 남편을 사랑했다면 이제는 그를 자유롭게 해주어야 합니다.
여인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스님의 말은 가슴에 와닿았지만 동시에 받아들이기 어려웠습니다. 스님은 여인의 손을 잡았습니다. 그대의 고통을 내가 압니다. 그러나 이 고통은 끝이 아닙니다. 이것은 그대가 더 깊은 진리를 배우기 위한 과정입니다. 여인은 고개를 들었습니다. 스님은 창밖을 가리켰습니다. 저 나무를 보십시오. 가을이 되면 잎을 떨어뜨립니다. 나무는 잎을 붙잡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자연의 흐름이기 때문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것은 흘러가고 머무는 것은 없다고. 이것이 무상의 진리입니다. 여인은 나무를 바라보았습니다. 낙엽이 바람에 날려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나무는 슬퍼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조용히 받아들일 뿐이었습니다. 스님은 다시 말했습니다. 그대의 남편은 떠났지만 그와 함께한 시간은 그대 안에 남아 있습니다. 그 기억, 그 사랑, 그 배움. 이 모든 것이 그대를 만들었습니다. 이제는 그것에 감사하고 그를 평온히 보내주어야 합니다. 여인은 비로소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자신이 붙잡고 있던 것은 남편이 아니라 과거였습니다. 돌아오지 않을 시간에 대한 집착이었습니다. 스님은 마지막으로 말했습니다. 부처님은 가르쳐 주셨습니다. 놓아줌은 버리는 것이 아니라 자유롭게 해주는 것이라고. 그대가 남편을 진정으로 사랑한다면 이제 그를 놓아주십시오. 그것이 진정한 사랑입니다. 여인은 깊은 숨을 들이쉬었습니다. 가슴 한편이 뜨거워졌습니다. 동시에 무언가가 풀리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대는 이런 순간을 경험해 보셨습니까? 오랫동안 붙잡고 있던 것을 놓아줄 수 있는 용기를 낸 순간을 아십니까? 여인은 암자를 나섰습니다. 하늘은 맑았고 바람은 부드러웠습니다. 마음 한편이 여전히 무거웠지만 이전과는 달랐습니다. 이제 그녀는 알았습니다. 이 아픔은 사랑의 증거라는 것. 이 그리움은 함께한 시간의 소중함을 깨닫게 해주는 선물이라는 것. 그리고 놓아줌은 버리는 것이 아니라 더 깊은 사랑의 표현이라는 것. 여인은 걸으면서 생각했습니다. 남편은 이제 고통에서 벗어났을 것입니다. 평온한 곳에서 쉬고 있을 것입니다. 이제 자신도 그를 평온히 보내주어야 합니다. 그것이 남은 자의 도리였습니다. 그것이 사랑하는 사람을 위한 마지막 배려였습니다. 여인의 발걸음이 조금 가벼워졌습니다.
아직 완전히 놓아주지는 못했지만 그 방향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것만으로도 충분했습니다. 고통은 여전했지만 이제는 그 의미를 알았습니다. 이것은 배움의 과정이었습니다. 성장의 과정이었습니다. 그리고 진정한 사랑을 완성하는 과정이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여인은 남편의 사진 앞에 앉았습니다. 이전과는 다른 마음으로 사진을 바라보았습니다. 여인은 조용히 말했습니다. 당신, 이제는 편히 쉬세요. 나도 이제 조금씩 놓아줄게요. 눈물이 흘렀지만 이번에는 다른 눈물이었습니다. 슬픔만이 아니라 감사함이 섞인 눈물이었습니다. 여인은 그날부터 조금씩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매일 아침 그녀는 창문을 열고 깊게 숨을 들이쉬었습니다. 하루 한 번 그대의 숨을 바라보십시오. 숨이 들어오고 나가는 것을 지켜보십시오. 이것이 첫 번째 실천이었습니다. 숨을 관찰하며 여인은 지금 이 순간에 머물렀습니다. 과거의 그리움도 미래의 불안도 잠시 내려놓았습니다. 그저 지금 이 순간의 숨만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러자 마음이 조금씩 고요해졌습니다. 고통이 사라지지는 않았지만 그 속에서 평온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여인은 또한 매일 저녁 작은 의식을 만들었습니다. 남편의 사진 앞에 차 한 잔을 올리고 감사의 말을 전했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했습니다. 사랑해 주셔서 감사했습니다. 배움을 주셔서 감사했습니다. 감정이 올라올 때 그대는 한 걸음 물러서십시오. 그 감정을 판단하지 말고 그저 바라보십시오. 이것이 두 번째 실천이었습니다. 그리움이 밀려올 때 여인은 더 이상 그것과 싸우지 않았습니다. 그저 그 감정을 바라보았습니다. 아, 내가 지금 그리워하고 있구나. 아, 내가 지금 슬퍼하고 있구나. 이렇게 관찰하자 감정은 더 이상 그녀를 지배하지 못했습니다. 파도처럼 밀려왔다가 파도처럼 물러갔습니다. 여인은 이것을 배웠습니다. 모든 감정은 흘러간다는 것. 머무르는 것은 없다는 것. 시간이 지나면서 여인은 또 다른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그녀는 남편과의 추억을 다르게 바라보기 시작했습니다. 이전에는 그 추억이 고통이었습니다. 돌아갈 수 없는 시간에 대한 아쉬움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그 추억이 선물이 되었습니다. 함께했던 순간순간이 얼마나 소중했는지 깨달았습니다. 스스로를 부드럽게 안아주는 연습을 해보십시오. 그대의 고통을 인정하고 그대 자신에게 자비를 베푸십시오. 이것이 세 번째 실천이었습니다. 여인은 자신에게 말했습니다.
괜찮아. 내가 슬픈 것은 당연해. 괜찮아. 내가 그리워하는 것은 자연스러워. 이렇게 자신을 위로하자 마음이 한결 부드러워졌습니다. 자신을 채찍질하는 대신 자신을 안아주었습니다. 자신을 비난하는 대신 자신을 이해해 주었습니다. 여인은 또한 작은 일상을 다시 만들어갔습니다. 꽃을 가꾸고 책을 읽고 산책을 했습니다. 처음에는 모든 것이 의미 없게 느껴졌습니다. 그러나 조금씩, 아주 조금씩 삶이 돌아왔습니다. 어느 날 여인은 정원에서 새싹이 돋아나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겨울을 견디고 봄이 온 것입니다. 그 순간 여인은 깨달았습니다. 자신도 이 새싹과 같다는 것을, 추운 겨울을 견디고 이제 조금씩 다시 피어나고 있다는 것을. 그대도 이 실천들을 해보지 않겠습니까? 하루에 단 몇 분이라도 그대의 호흡을 바라보고 감정이 올라올 때 한 걸음 물러서서 관찰하고 그대 자신에게 자비를 베풀어 보지 않겠습니까? 여인은 알았습니다. 완전히 놓아주는 데에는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 그러나 그 과정 자체가 배움이라는 것. 그리고 이 배움을 통해 자신이 더 깊은 사람이 되어간다는 것. 남편은 떠났지만 그와의 사랑은 여인 안에 살아있었습니다. 이제 그 사랑은 집착이 아니라 감사가 되었습니다. 고통이 아니라 배움이 되었습니다. 여인은 매일 조금씩 나아갔습니다. 때로는 뒤로 물러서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것도 괜찮았습니다. 이것이 인간의 길이었으니까요. 완벽하지 않아도 조금씩 나아가는 것. 그것으로 충분했습니다. 먼저 떠난 사람을 떠올리는 마음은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그러나 부처님은 가르쳐 주셨습니다. 모든 만남에는 이별이 있고 모든 이별에는 배움이 있다고. 그대가 지금 느끼는 고통은 사랑했다는 증거입니다. 그 고통을 부정하지 마십시오. 다만 그 고통에 갇히지도 마십시오. 고통을 관찰하고 그 속에서 배우고 조금씩 놓아주십시오. 떠난 사람은 이제 평온한 곳에 있을 것입니다. 그대도 이제 평온을 찾을 자격이 있습니다. 집착을 내려놓는 것은 사랑을 버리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더 깊은 사랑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대의 남은 삶을 소중히 여기는 것. 그것이 떠난 이에게 드리는 가장 큰 선물입니다. 오늘부터 조금씩 시작해 보십시오. 하루 한 번 그대의 숨을 바라보고 감정이 올라올 때 한 걸음 물러서서 관찰하고 그대 자신에게 자비를 베풀어 보십시오. 그러면 어느 날 그대는 발견할 것입니다.
고통의 끝에서 평온이 피어나고 있다는 것을. 오늘도 그대에게 평안이 함께하기를. 나무아미타불. 오늘 이 말씀이 그대의 마음에 작은 위로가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해 주십시오. 그대의 응원이 더 많은 이들에게 부처님의 가르침을 전하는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을 켜두시면 매주 새로운 법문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요한 하루 보내십시오.